귀한 걸음을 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어, 여러분의 관심과 성원 덕분에 밀리토피아 호텔의 웨딩은 해마다 새로운 이야기와 감동을 써 내려가고 있습니다. 어, 특히 오늘 이 자리에서는 이십육 년도와 이십칠 년도 웨딩 트렌드를 가장 먼저 소개해드리고자 하는 그런 자리입니다. 어, 저희 호텔 웨딩은 결혼을 단순한 의식이 아닌 사랑하는 가족과 친구, 지인, 그리고 저희 호텔 임직원들까지 포함해서 모두가 함께 축복받는 인생의 축제로 재해석하고 있습니다. 행복한 결혼은 인간이 경험할 수 있는 가장 위대한 축복이라고 하는 말도 있습니다. 기쁨, 행복, 그리고 함께라는 가치를 담아 신랑, 신부, 혼주, 하객 모든 분들이 때로는 화가 날 때마다 이 날을 떠올리면 미소 지을 수 있는 일생에서 최고의 순간을 선사할 수 있도록, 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어, 끝으로 함께해 주신 모든 내빈분들의 앞날의 건강과 행복이 늘 충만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밀리토피아 호텔 연예예약실 황혜련 실장입니다. 밀리토피아 호텔은 위례에 위치한 자연 친화적인 웨딩 공간으로 서울과 가까우면서도 숲속에 온 듯한 프라이빗한 분위기를 즐길 수 있는 특별한 장소입니다. 도심 속에서는 쉽게 느낄 수 없는 여유와 자연스러움이 우리 호텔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 오늘 웨딩페어에 함께해 주신 예비 신랑 신부님, 웨딩 플래너님, 그리고 협력업체 관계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번 웨딩페어는 예비 부부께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하루를 미리 체험해보는 자리이자 오랫동안 함께해온 파트너들과의 새로운 도약을 준비하는 출발점입니다. 최근 밀리토피아 호텔은 연회 공간과 플라워 데코를 새롭게 리뉴얼하며 한층 더 세련되고 트렌디한 웨딩 스타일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공간뿐만 아니라 서비스 식음 조리 전반에 걸쳐 업그레이드해 오늘 이 자리에서 그 차이를 직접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결혼은 설레임의 시작입니다. 밀리토피아 호텔은 여러분의 소중한 순간을 더욱 아름답게 늘, 늘 정성과 다, 정성을 다해 진심을 다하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이 밀리토피아 호텔의 품격과 가치를 체감하는 좋은 기회가 되시길 바랍니다. 밀리토피아 호텔의 웨딩의 프리미엄 포인트입니다. 편리한 교통 접근성으로 곧 개통될 위례 트램, 남위례역 도보 접근, 셔틀버스 운행까지 최고의 접근성을 갖춘 웨딩 명소입니다. 쾌적한 자연환경, 창곡천을 따라 이어지는 남한산성길, 사계절마다 빛나는 자연이 함께하는 특별한 웨딩 공간입니다. 단 하나의 프라이빗 예식, 두 분의 소중한 순간을 온전히 담아드립니다. 그랜드 볼룸은 세련된 감각 속에서 모든 순간이 빛나는 공간입니다. 두 시간 삼십 분 간격의 여유로운, 여유로움과 이십칠 미터 버진로드와 구 미터의 층고로 신랑 신부의 입장이 한편의 영화가 됩니다. 고급 플라워 장식과 조명이 어우러져 로맨틱한 무드를 완성합니다. 그랜드 볼룸은 여유로움 속에서 진행되는 동시 예식이며 격조 높은 분위기와 함께하는 고품격 웨딩입니다. 정성 가득한 퓨전 양식 코스가 더해져 한층 특별한 순간을 완성합니다.
신부를 위한 섬세한 배려, 단독 드레스룸과 전용 휴게실로 편안하고 우아한 대기 시간을 제공합니다. 포토 테이블은 고급스러운 감성과 세심한 디테일, 신랑 신부의 이야기를 품은 웰컴 존입니다. 웨딩센터입니다. 웨딩센터의 층, 죄송합니다. 순백의 순결함이라는 꽃말의 아이리스홀은 사랑의 의미를 담은 꽃들이 순수하고 깨끗한 분위기를 완성합니다. 감각적인 하우스 웨딩 공간에서 화사하고 생기 있는 예식이 펼쳐집니다. 프리미엄 천장 샹들리에 연출, 은은하게 빛나는 샹들리에 조명이 화려함과 고급스러움을 한층 더해줍니다. 신부 대기실은 밝고 깨끗한 공간과 플라워 장식이 어우러진 신부님만의 특별한 대기실입니다. 영원한 사랑이라는 꽃말을 담은 카멜리아 홀은 클래식하고 따뜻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클래식 채플 웨딩으로 리뉴얼하며 은은하고 은은한 조명 속 티라이트와 꽃길 버진로드가 만드는 특별한 순간입니다. 싱그러운 플라워 장식과 자연스러운 컬러 조합으로 고급스럽고 편안한 공간감을 완성합니다. 카멜리아 홀의 신부 대기실은 민트톤의 배경과 플라워 장식으로 꾸며진 신부만의 감성 공간입니다. 각 층 로비에 마련된 포토월은 하객과 신랑 신부님 모두에게 기억에 남는 한 컷의 여운을 선사하는 특별한 공간입니다. 웨딩센터의 층마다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자리, 피로 현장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두 시간 단독 삼백삼십 석 규모, 백여, 백여 가지의 메뉴에 고급 뷔페로 기쁨과 감동을 모두가 함께 느끼는 특별한 연애가, 연애가 완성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밀리토피아 호텔의 웨딩 공간과 서비스는 예비 부부님의 소중한 순간을 더 특별하고 아름답게 만들기 위한 저희의 약속입니다. 특히 이번 웨딩 페어는 밀리토피아 호텔 신상균 대표님께서 호텔 웨딩을 진심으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직접 준비를 챙겨주신 자리이기도 합니다.
대표님의 뜻에 따라 저희 모든 직원들이 정성을 다해 준비했으니 여러분께서도 그 따뜻한 마음을 함께 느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잠시 후에는 멋진 웨딩 시연과 푸짐한 럭키 드로우가 준비되어 있으니 끝까지 즐겁고 유쾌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밀리토피아 호텔 웨딩실장 황혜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